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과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바로 감사에 대한 이야기예요. 혹시 요즘 바쁘고 지친 일상 속에서 감사라는 단어 얼마나 자주 떠올리시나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왜 우리가 감사하며 살아야 하는지, 감사가 우리 삶에 어떤 놀라운 변화를 가져오는지를 함께 나눠볼 거예요. 감사하게 살아야 할 이유 다섯 가지 하나하나 차분히 소개해 드릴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감사는 마음을 평온하게 만든다. 현대 사회는 정말 바쁘죠. 스마트폰, 일, 뉴스, 걱정거리들로 마음이 늘 분주해요. 그런데 감사를 떠올리는 순간 마치 내면의 소음이 잦아드는 것 같지 않으세요? 감사는 마음의 안정제예요. 우리가 감사하는 순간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줄어들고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과 도파민이 증가한다는 과학적 연구도 있어요. 미국의 심리학자들이 실험을 했어요. 하루에 세 가지 감사한 일을 적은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불안 수준이 낮고 수면의 질도 높았다고 해요. 여러분은 오늘 하루 어떤 일에 감사할 수 있나요? 작은 것이라도 괜찮아요. 따뜻한 햇살, 친구의 문자 한 통, 따뜻한 밥 한 끼 같은 거요. 감사는 인간관계를 더 깊게 만든다. 우리는 혼자 살아갈 수 없죠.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관계를 더욱 따뜻하게 만드는 마법의 한마디가 있어요. 바로 고마워예요. 이 말 한마디에 상대는 감동을 느끼고 그 마음은 다시 나에게 돌아옵니다. 한 청년이 있었어요. 부모님과 자주 다투던 그는 어느 날 부모님께 그동안 키워주셔서 감사해요라고 말했대요. 그 한마디에 부모님 눈에는 눈물이 고였고 그날 이후 대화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다고 합니다. 혹시 오늘 감사 인사를 전할 사람이 있나요? 친구, 가족, 직장 동료 그 누구라도 괜찮아요. 지금 이 영상을 다 보고 나서 꼭 한 사람에게 전해보세요. 감사는 현재를 살게 해준다. 우리는 종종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불안에 사로잡혀 살아요. 하지만 감사는 지금 이 순간을 보게 해줍니다. 아, 내가 지금 이곳에 있고 숨 쉬고 있고 사랑하는 사람이 곁에 있구나. 그걸 느끼는 순간 인생이 달라져요. 작은 감사일기를 써보는 건 어떨까요? 매일 밤 자기 전에 오늘 하루 감사한 일 세 가지를 써보세요. 오늘 엄마가 끓여준 국이 너무 맛있었다. 버스 기사님이 웃으며 인사해줬다. 하늘이 정말 예뻤다. 이렇게 감사는 현재의 순간을 빛나게 해줍니다. 감사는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준다.
감사는 행복할 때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힘든 순간일수록 감사는 더 큰 힘을 발휘해요. 한 암 환자가 있었어요. 그는 병상에 누워 있으면서도 매일 감사일기를 썼어요. 오늘도 숨 쉴 수 있어서 감사하다. 간호사분이 친절하게 웃어줘서 감사하다. 그 감사가 그에게 삶의 의지를 줬고 결국 건강을 회복하게 됐다고 해요. 혹시 지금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나요? 그렇다면 작게라도 감사할 수 있는 걸 하나 찾아보세요. 그게 여러분의 희망의 불씨가 되어줄 거예요. 감사는 더 큰 축복을 부른다. 여러분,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신기하게도 더 많은 좋은 일이 찾아옵니다. 왜일까요? 감사하는 사람은 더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게 되고, 긍정적인 태도는 좋은 관계, 좋은 기회, 좋은 선택으로 이어지기 때문이에요. 두 사람이 있습니다. 똑같이 어려운 상황을 겪었지만 한 사람은 불평하고 한 사람은 감사했어요. 감사한 사람은 주변에서 더 많은 도움을 받았고 더 빨리 회복했어요. 세상은 감사하는 사람을 돕고 싶어하는 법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나눈 감사하게 사는 이유 다섯 가지 다시 정리해 볼게요. 감사는 마음을 평온하게 합니다. 감사는 관계를 깊게 만듭니다. 감사는 현재를 살게 해줍니다. 감사는 고난 속 희망이 됩니다. 감사는 더 큰 축복을 부릅니다. 이제 여러분의 삶에도 작은 감사의 씨앗 하나를 심어보세요. 그 씨앗은 분명히 언젠가 아름다운 꽃을 피울 거예요. 오늘 여러분이 감사할 수 있는 한 가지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리 함께 감사의 물결을 만들어가요.